2022년 9월 16일. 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 가족들과 갑자기 외식을 했습니다. 바쁜 관계로 우리 가족이 다 모여서 식사를 하는 일이 거의 없었는데 오늘 갑작스럽게 가족들이 모여서 외식을 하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주님, 저희들의 삶에 큰 무엇인가가 있어서 큰 물질이나 선물이나 크게 뭐 좋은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소소한 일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또 무엇보다 우리 가족들이 서로 각자의 위치에서 바쁘게 살고 있는데 주님, 우리 가족들의 모든 일 위에 함께 하시고 또 안전하고 보호하심 속에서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 가족들 그 삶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예비하신 큰 선물을 받을 줄 믿습니다. 주님, 연약한 것도 많고 부족한 것도 많지만 모든 것들이 주님 은혜 안에서 저희 가족들이 세워져 갑니다. 살아갑니다. 주님 도와주시고 또 긍휼히 여기시고 하늘 생명책에 구루터기 또 큰 보물 귀염둥이 저희들 이름이 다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